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월요일 오후 저녁입니다. 예, 보니까 오늘 좀 섬찟한 뉴스가 나와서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저희가 몇 차례에 걸쳐서 소개했던 그레이엄 앨리슨, 그 예정된 전쟁, 뭐 투키디데스의 함정을 갖다가 그 개념을 처음으로 도입했던 하버드, 옛날 보면 케네디 스쿨 학장을 지냈고 미국의 이제 국방부 차관보, 어, 레이건 정부, 그다음에 클린턴 정부에서 국방장관 특보, 또 국방 차관보를 지냈고, 현재도 이제 국방부 장관, 국무부 장관, 그다음에 미 씨아이에이 국장의 자문위원을 맡고 있는, 그러니까 단순히 그것은 평론가나 뭐 저술가가 아닙니다. 그레이엄 앨리슨 같은 경우는 실제 학교에서 뭐 세계적인 정치학자고, 또 보면은 실제 보면은 현업에 들어가서 국방부 차관보까지 지냈고, 지금도 보면은 열심히 미국의 대외 정책, 국방 정책에 대해서 아주 깊이 관여하고 있는 일종의 책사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양반이 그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가 뭐라고 했냐니까, 저 그 <clears throat> 미국의 이제 자유아시아 방송이라고 알에프에이라고 있습니다. 그 인터뷰를 통해서 북한이 미격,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발사한다면, 그 시험 발사겠죠. 그러니까 보면 지금도 저희가 얼마 전에 다뤄드렸습니다만은 북한이 조만간 뭐 유월 십이일 언저리 즈음에서 미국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라도 뭔가 액션을 취하지 않겠는가. 뭐 그것이 에스엘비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탄두 핵, 다탄두 핵을 갖다가 장착할 수 있는 다탄두 어, 미사일 가능성이 있다. 아이씨비엠이죠. 있다 했는데, 북한이 미가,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발사한다면 도널드 크로, 어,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미사일 발사기지를 타격할 것이다. 단순히 뭐, 뭐 그걸 지켜보고 아니면 공중에 뜬 걸 갖다 요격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미사일 발사기지를, 어, 타격할 것이다 라고 거의 뭐 그건을 갖다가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보면 어, 미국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올 십일월에 있을 미 저, 재선 도전하는 데 있어서 이번에 코로, 코비드 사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또 얼마 전에 있었던 플로이드, 그 미 흑인이 구 분간 목에 졸려서 죽었죠. 뭐 이런 사건 때문에 지금 미국이 사실상 지금 소요, 소요 사태가 어마어마하고, 어, 미국 전체 수십 개의 도시가 보면은 약탈당하고 방화가 난무하는 가운데, 예, 주 방위군들이 좀 동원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에서 결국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면은 이것이 단순히 그냥 온건한 조치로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미, 미국, 아, 북한의 미군 전력을 통해서 미, 미사일 발사장, 발사기지를 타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는 제이 차 한국전쟁을 발발시키는 방아쇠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꽤 있다. 왜냐하니까 지금 보면 북한에 대해서 북한을 현실적으로 외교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중국입니다. 미국이 어쩌고저쩌고 해봐야 북한의 대외 무역, 북한의 생명줄을 주고 있는 것은 구십오 퍼센트의 대외 무역을 갖다 담당하고 있는, 또 사실상 저렴하게 원유를 공급하고 있는 중국만이 북한을 갖다 좌지우지할 수 있는 힘이 있죠. 외교적으로는. 그런데 그래서 중국의 일정 부분의 어떤 중국의 기대를 걸고 또 중국의 역할을 기대하면서 항상 북한을 갖다가 제재함에 있어서도 유엔 안보리 결의를 통해서 북한을 제재해왔던 것이 미국의, 심지어는 트럼프 정부에 들어서도 미국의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보러 야, 네가 보면 저 북한의 어떻게 맏형격이니까 네가 좀 나서서 일을 좀 수월하게 풀어봐라. 이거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하고 얘들하고 싸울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고, 중국 네가 그래도 좀 우리 중에서는 제일 역할이 가장 강한 레버리지를 갖고 있잖아. 네가 해야 돼 라고 하는데, 일단 보면은 오늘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의 말은 뭐냐니까 이제 중국의 역할에 대해서도 크게 기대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니까 바로 지금 미국과 중국은 신냉전에 빠져들어, 아니 신냉전이 진행 중입니다. 신냉전이 진행 중이고, 마, 마침 어제 그저 보도해드렸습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이 저 플로리다에서 워싱턴으로 귀환하는 과정 비행기 안에서 얘기했죠. 올, 올 구월쯤으로 예정되어 있는 지 세븐, 어, 지 세븐 회의에 한국, 인도, 호주, 러시아를 갖다 초청하겠다. 그리고 그들을 모아서 열한 개 나라가 모여서 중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즉 합종을 갖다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중국, 이제는 잠재적 적이 아니라 현실적 적으로 중국을 치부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있습니까? 보란 듯이 중국이 자기, 자기의 영, 영해라고 주장하는 파라셀 군대, 서사군도라고 그러죠. 파라셀 군대에 보면 구축함을 갖다가 일부러 넣어서 항행의 자유라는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극하는 거죠. 즉 타이완과 홍콩을 갖다가 지렛대 삼아서 계속 보면 중국을 압박을 가하고 있고, 나머지 뭐 경제전쟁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뭐 이런 가운데 결국 미국은 합종이냐 연횡이냐 라고 우리 그다음에 주변 뭐 인도, 어, 일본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고, 어, 심지어 지금 보면은 미국의 책사 중에 한 사람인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는 이제 미국은 중국을 통해서 북한을 갖다가 좀 적절하게 통제하면서 외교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 방안을 갖다가 사실상 포기한 것이다. 예를 들어서 한반도에서 제이의 전쟁이 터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그때 가서 볼 일이고 그렇다고 해서 중국한테 더 이상 기대지 않겠다 하는 의사를 굉장히 강력하게 한 겁니다. 여기에 마치 보란듯이 오늘이죠. 오늘 유월 일일 일본의 스가, 어, 요시히데, 스가 요시히데 미, 관방장관입니다. 그 일본의 내각에서 이인자죠. 마침 기자들이 보니까 미국이 이번에 지 세븐 회의에 한국 등 사 개국을 초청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사 개국은 매우 중요한 파트너다. 즉 일본도 일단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뜻에 일단은 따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미국을 축으로 하는 합종을 열, 합종의 선을 갖다 합종을 하고 그 합종에서 이제 중국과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패권 전쟁을 벌이겠다는 그런 의사를 갖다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보면 또 하나 아주 흥미로운 뉴스가 하나 들어왔어요. 조슈아 윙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번에 보면, 어, 어, 중국의 전인대가 홍콩 국가보안법이라고 그래서 사실상 일국양제의 천구백구십칠 년 영국으로부터 반환, 홍콩을 반환받을 때 오십 년 동안은, 즉 이천사십칠 년까지는 나라는 하나 돼 양체제, 일국양제를 인정하겠다 했던 중국이 이 약속을 파기하는 겁니다. 파기하면서 홍콩 국가보안법이, 홍콩 보안법이라고도 하죠. 만들어서 이제 홍콩과 다른 중국의 다른 지역과 다름없이 똑같이 홍콩도 자기네 영토임, 그리고 자기네들의 법이 적용된다는 것을 보이겠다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clears throat> 미국은 홍콩에 대한 그동안 특별 특혜 조치를 다 철회하겠다 이미 예고한 바 있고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와 같은 측면적 지원에 보니까 지금 홍콩에서도 굉장히 보면 강하게, 예, 강하게 지금 보면, 어, 이른바 중국 정부에 대해서 맞서고 있는, 맞서고 있는 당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데모, 데모시스토 당이라는 건데, 데모시스토 당의 비서장, 즉 사무총장이 누구냐니까 조슈아 윙이라는 사람입니다. 상징적 인물이죠. 홍콩 민주화의 상징적 인물인데, 조슈아 윙이 어, 채널 A하고 화상 인터뷰를 했어요. 이게 조슈아 윙 얘기입니다.
예, 법안, 아, 법안이 통과된 뒤, 그러니까 이거 저, 그러니까 저 중국 전인대에서 한 그 홍콩 보안법이죠. 법안이 통과된 뒤 홍콩은 사십 년 전 한국 광주 상황보다 더 악화될 것입니다. 실제 지난해 보면 저 홍콩에서 홍콩 송환법 반대 시위 때 현장에서 뭐 홍, 우리가 그렇게 문재인 대통령과 좌파들이 자랑하시는 임을 위한 행진곡이 거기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조슈아 잉은 뭐라고 그러냐면 국제사회가 보면은 저 홍콩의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고 있고 성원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한국 정부가 그러지 않고 눈치 보고 있다라는 실망감을 표시했습니다. 조슈아 융 얘기입니다. 한국 정부에 정말 실망했습니다. 대만과 일본 정부 모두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어떻게 인권 변호사 출신 대통령이 침묵할 수 있죠? 앞으로 유월 사일, 그러니까 저 유월 사일이면은 천안문 사건, 이 차 천안문 사건 삼십일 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사일 이제 이 차 천안문 사태가 있었고 그 유명한 광경 있죠. 탱크가 쫙 몰려오는데 천안문 앞에 어떤 젊은이 하나 이렇게 맞섰는데 그 젊은이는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이와 같이 보면 지금 조슈아 윙이 얘기하다시피 우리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홍콩 사태에 대해서도 중국의 눈치를 보는 가운데 지금 어떠한 심지어 대만, 타이완이나 일본이 필요한 표시하는 그 의례적인 우려의 표시조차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우리에게 저 뜨거운 감자라고 표현했습니다만 뜨거운 감자인 지 일레븐, 지 세븐 플러스 포, 지 일레븐에 들어와라 초청장 보냈는데 거기에서 중국 문제 논의하겠다 하니까 지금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미국 눈치 보랴 또 중국 눈치 보랴 정신이 없죠. 예, 그런 가운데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미국은 북한 문제를 외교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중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중국과 이제 사이가 나빠지면은 중국과 사이가 나빠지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지렛대를 이용해서 북한 문제를 풀기는 서서히 풀겠다는 기존의 해결 방식을 포기하고 이제 직접 개입. 앞서 그레이엄 앨리슨이 얘기한 대로 북한이, 북한이, 북한이 만약에 아이씨비엠을 발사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즉각 명령을 내려서 발사기지를 폭파해버리고 말 것이다 라는 것은 그냥 그레이엄 앨리슨이, 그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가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한 것이 아니라 이미 미국의 국방, 외교에 씨아이에이까지 강하게 자문위원으로서 영향을 주고 있는 그레이엄 앨리슨 교수의 입을 통해서 사실상 중국과 북한에게 경고하는 것이다 라고 봐야 될 겁니다. 에, 그런 가운데 또 우리 한국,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는 뭐, 그, 갈 때까지 가보자 뭐 그런 입장이죠. 뭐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그 얼마 전이죠. 오월 이십일이든가요? 오월 이십일 보면 우리나라 통일부가 오이사 조치는 역대 정부에서 유연화 조치 등을 통해 실효성이 상당 부분 상실되었다라고 오이사 조치가 유명무실해졌다고 확인했고, 바로 그 다음 다음 날 오월 이십이일 날 임종석 전 비서실장, 현재는 뭐 민간인 신분입니다만은 미, 그 보면 창비를 통해서 보면은 이런 얘기했죠. 어, 미국의 일부 부정적 견해가 있어도 문재인 대통령은 이를 만들고 밀고 가려 할 것이다. 여기에 그 거기에 대해서 아주 이례적으로 미 국무부는 오월 이십사일 아주 민간 이야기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거예요. 미국은 남북 협력을 지지한다. 그러나 남북 협력은 반드시 비핵화의 진전과 발을 맞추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나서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 마침 어제 오늘 말이죠. 오늘 보니까 저 통일부가 이제 오이사 조치 실효에 이어서 보면은 어, 남북교류협력법 개정안 초안을 갖다가 발표했어요. 내용은 저 띄워올리겠습니다만 간단합니다. 이제 보면은 북한 기업이 남쪽에서도 영리 활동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제는 앞서 임종석 실장, 전 실장이 이야기한 대로 미국의 일부 부정적 견해가 있어도 바로 일을 만들고 밀고 가는 그 첫 단초로서 북한 기업이 남쪽, 남한 땅에서 영리 활동을 할 수 있고 남북 혹은 또 제삼의 장소에서 남북 공동 투자를 허용하겠다. 이건 유엔 안보리 결의 이천삼백칠십오 호 위배입니다. 다음에 남북 상대 지역에서 각각 기업 운영 및 현지 근로자 고용을 허용하겠다. 이거는 유엔 안보리 결의 이천삼백구십칠 호 위배입니다. 남북한 간 합의에 의한 대외 지급수단 교환 인정한다. 이것은 유엔 안보리 결의 이천이백칠십 호입니다. 광업권, 어업권 등 개발 또는 사용 권리 상호 보장하겠다. 이것은 유엔 안보리 결의 이천삼백칠십일 호입니다. 대한민국이 유엔, 유엔 회원국으로서 유엔, 유엔 안보리 결의를 갖다가 위배하면서까지 이렇게 만약에 흔한 얘기로 임종석 실장이 이야기한 대로 부정적 견해가 있더라도 일을 만들고 밀고 나가면은 우리 자칫 잘못하면 secondary boycott로 가뜩이나 어려운 경제에 폭망할 수 있습니다. 즉 보면 이미 트럼프 대통령은 합종이냐 연횡이냐, 즉 미국을 중심으로 한 합종의 편에 설 것이냐 아니면 중국을 갖다가 중심으로 한 연횡에 들어갈 것이냐 이야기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미국이 주도하는 합종보다는 중국과 북한과 결을 같이 하는 연횡 쪽으로 방향을 강하게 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이십 주년이 이번 보면 다음 다음 주 이 주 남았네요. 이월 십오일 이 주 남았는데 모르겠습니다. 그때까지도 문재인 정부에서 어떤 일을 갖다 만들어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이십 주년 맞아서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의 거대한 신냉전의 와중에 이 지금 줄을 잘못 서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극히 걱정됩니다.